안녕하세요, 모든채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일 이번 영상에서는 코스피 일에서 십 위 또 그 이상까지 시간 되는 데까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차트를 볼 건데 일단 삼성전자는 지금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어서 어, 주가 역배열 상태고 여기에 자사주를 임원들이 매입을 했다라고 해서 이게 지금 통할 것이냐 라는 게 어, 지금 의문점인데요. 제가 볼 때는 역배열에서는 얼마나 주가가 하락할지 모르니까 관망으로 보자 라는 입장입니다. 전에 어, 어떤 증권방송에서 이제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삼성전자로 주도권이 바뀌고 있다 라고 했는데 그 이야기를 한 그 순간부터 삼성전자가 쭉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증권방송 별로 믿을 게 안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에 반해서 하이닉스는 지금 바닥 두 번 찍고 올라갈지 아니면 내려갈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일단은 엔비디아 차트가 문제인데 엔비디아 차트는 다시 어, 이렇게 상승 상형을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추가 상승이 예상이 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어쩌면 어, 올라갈 수도 있다. 자, 엘지 에너지솔루션, 아, 이거 제가 원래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한 뭐 한 이 정도에서 판 것 같아요. 근데 다시금 올라간다. 왜 올라가느냐? 어, 중국산 안 쓰고 한국산으로 좀 쓸 가능성이 있지 않나. 왜냐하면 배터리 어디서 만들었는지 꼭 공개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가는 이런 모습. 그러니까 좀 더 가지고 있었을 걸 하는 후회도 들고. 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매일경제 어, 추천 종목으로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왔는데 지금은 어, 이십 선을, 이십 선을 밑으로 내려간 모습. 그래서 여기서 이십 선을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지금 계속 이렇게 했었는데 여기서 다시 올라갈까에 대한 의문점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현재는 어, 정배열 상태로 가고 있는데 여기서 데드 크로스가 나오긴 했죠. 음, 엠에이씨디나 오실레이터에서. 그래서 어, 좀 지켜봐야 할 상황인 것 같고, 자, 현대차는 어, 기대감이 많이 있었는데 음, 내려가긴 했는데 여기서도 모르겠습니다. 내려갔다가 개미 털고 다시 올라갈지, 여기가 이평선 수렴해 있는 구간이라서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이번에 인도에 갔는데 어, 인도에서는 이 현대의 차가 되게 많이 보였어요. 그리고 인도 인구도 많고, 인도에 가보니까 차가 두 종류가 거의 많이 보였는데 스즈키랑 현대차가 많이 보였는데, 현대차는 또 인도에 공장도 있죠. 그리고 인도가 앞으로 더 어, 많이 발전할 거라고 그렇게 생각되는 그런 요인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현대차도 앞으로 더 잘 나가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셀트리온은 지금 어, 이렇게 어, 저항선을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가고 있는데 여기서 떨어질지 올라갈지, 그러니까 그러면 저항선을 좀 올려야겠네. 이렇게 올려가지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위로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를 잘 지켜보고 투자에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게, 어, 현대에 반해서 기아는 쭉 내려가는 모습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기아는 일단 넘어가기로 하고, 현대 기아는 이번에, 어, 밸류업 지수에 포함이 됐죠. 케이비금융 여기도 큰 폭으로 지금 하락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랐지만 약간씩 내려가는, 어, 하락 추세선이 약간씩 그려지는 게 아닌가. 그래서 일에서 지금 십 위까지 해서 어디가 좀, 어, 투자를 할 수 있을 만한 곳인가를 보고 있는데, 일단은 포스코홀딩스 지금 엘지에너지 솔루션하고, 어, 같이 해서 이 두 개의 종목이 포스코홀딩스랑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두 개가 올라가고 있다. 주봉으로 보면은 장기적인, 어, 중기적인 추세도 지금 살아났다. 엘지에너지 솔루션도, 어, 주봉으로 볼 때, 어, 많이 올라왔는데 지금은 과매수 구간으로 거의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과매수 구간 들어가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상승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자, 그러면 오늘은 일 위에서 십 위까지 봤는데, 어, 일단 삼성전자 안 좋았고, 어, 하이닉스 아리까리한 업체들 많이 있었는데 지금 제가 찾는 것은, 어, 하락에서 위로 올라가는 업체가, 어, 주로 보려고 하는데 여기서 보는 게 두 가지 업체가 있었죠. 자, 주의 깊게 지켜보기로 하면서 오늘 주요, 주요 뉴스가 하나 떴는데, 파월이 금리 인하 하는데 뭐 정해진 바는 없다. 더 적은 뭐 금리 인하 할 수 있다. 예, 지금 뭐 빅컷이다 어쩌다 하는데 낮게 금리 인하 할 수 있다 라고 보는 거죠. 하지만 금리 인하 추세는 확실합니다. 이게, 어, 미국 대선 때문에 잘 보이려고 연이어서 정치적으로도 하는 것 같고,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어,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